다순이 왜 그래야? 언니잖아. 아, 왜 이렇게 괴롭히는 기야? 먹고 할켜버려 그냥. 고! 그래가지고 할켜버려. 자, 할켜버려. 그래, 그래, 그렇지, 할켜버려. 그래, 할켜, 할켜. 그래, 그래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 다순이 먹고 잘한다. 아, 이거 안 내면 할켜버려. 다순이, 가 덤벼봐. 언니한테. 다순! 일로 와봐. 가지고 할켜봐. 아, 얘네들 가지고 고추밭에 일하는데 그냥 꼭 옆에서 이렇게 아주 장난을 치네. 이번에는 농사 고추 봐가지고 그냥 무조건 가지고선, 예, 성공해야지. 또 장난하는 게야? 둘이? 아이고, 그거 이거 지치겠다. 고추들 먹어가며 해요. 아이고 참. 다순이! 야, 이상 끝. 네. 아, 조만간에 고추 땁니다. 널순아! 일로 와봐.